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공구더키 채널의 더키입니다. 아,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무슨 얘기를 해볼까 생각해봤는데, 제가 이 넥타이를 메고 있잖아요. 근데 이런 공구가게 철물점 직원이 왜 넥타이를 메고 있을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이 이야기를 잠깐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 켰습니다. 제가 이 공구업계에서 일한 게 한 스물두 살 아마 그때쯤에 학교 다니면서, 대학교 다니면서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시간 날 때나 이제 뭐 학교 강의가, 강의가 없는 날 아니면은 뭐 토요일 이런 때 와서 이제 일을 시작을 했어요. 이제 근데 그때 이제 복장이 어땠냐면 많이들 그렇게 입으셨을 거예요. 청바지에 피케이티나 뭐 면티 같은 거 입고 거래처나 공구 이제 어디서 뭐 갖다 주세요 하면은 쫄래쫄래 들고 가서 이제 물건 드리고 사인 받고 하는 그런 일들을 이제 했었는데, 그때 이제 회사명도 기억이 나요. 근데 이제 그거는 말하지 않고 그 어떤 회사에서 물건을 이제 갖다 달라고 해서 조그만 물건이었어요. 가서 이제 가져가서 그 회사는 문을 마음대로 열 수 있는 게 아니라 전화를 하면 이제 담당자가 나오셔서 그 제가 그분을 따라 들어가서 이렇게 물건을 드리고 이제 해야 되는 그런 회사였는데, 이제 그때도 제가 청바지 입고 이 까만 색깔 그때 기억나요. 까만 색깔 이제 피케이티를 입고 물건을 들고 갔어요. 운동화 신고. 근데 그분이 문을 열어주시면서 좀 반말을 하시는 거예요, 처음에. 제가 이제 학생이기도 하고 어려 보이기도 해서. 근데 그분도 그렇게 나이가 많아 보이진 않, 않으셨거든요. 근데 물론 그분은 사회생활을 하고 있고 저는 이제 학생이었으니까 제, 제 혼자 생각으로는 어 그냥 그러려니 했어요. 근데 이제 그분이 일로 들어와 해서 따라오, 따라와 해가지고 따라가고, 어 이거 물건 네가 시켰어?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, 그분이 제가 이제 그분 따라 뒤에 가고 있으니까 그 회사에서 아 여기 아 밟지 마, 비켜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기분이 조금 좋지 않았어요. 물론 제가 이제 딱 봐도 제가 어리기도 하고 그래서 뭐 반말하는 것까지 좋은데, 제가 뭐 물건 일부러 그 회사 공장의 어떤 현장을 훼손시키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저도 나름대로 이제 그분 따라서 가려고 하는데, 어 물론 제가 모르고 건드렸을 수도 있지만 그냥 잡상인을 취급하듯이 대한다고 저 느껴가지고 기분이 좀 좋지 않았어요. 그래서 뭐 결국엔 어차어차 해서 물건을 드리고 왔는데, 그날 집에 와서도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. 나이가 좀 어려 보여도 처음 보는 사람한테 반말을 하고 잡상이 들어오듯이 그렇게 취급을 할까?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나? 아니면 내가 뭐 너무 이렇게 복장이 이래서 이런가? 이런 많은 생각을 했고, 그 다음부터 제가 이제 어떻게 그 다음 날인지 아니면은 좀 더 며칠이 시일이 지나서인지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지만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래, 내가 나이를 좀 들어 보이게 하면, 예, 그리고 그 이렇게 막 대하지 않는 어떤 제스처나 액션을 취하면 그분들이, 그런 분들이 조금 더 그런 행동을 덜 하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을 해서 어, 제가 생각해낸 건 넥타이를 매는 거였어요. 제 어린 생각에는 와이셔츠를 입고 넥타이를 매면 아이같이 저를 이렇게 좀 낮은 사람으로 대하지 않지 않을까? 좀 그런 게 좀 줄어들지 않을까? 라는 생각으로 약간 좀 오기 비슷하게 넥타이를 맨 거예요. 물론 이게 넥타이를 매면 되게 답답하기도 하고 처음에는 같이 일하시는 분들도 아, 넥타이를 왜 매? 이런 시선이 있었어요. 근데 지금 제가 십 년 넘게 이렇게 넥타이를 메고 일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넥타이를 안 매면 뭔가 제가 허전하고 이상하고, 그리고 실제로 넥타이를 메고 난 다음부터는 뭐 우연인지 아니면은 뭐 모르겠지만 어, 저를 그렇게 낮은 사람으로 대하시는 분들을 거의 없었어요. 그래서 물론 저는 넥타이 때문이라고 믿고 있는데 아닐 수도 있죠. 그분들이 좀 특이했던 분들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어떤 그때 그 경험이 아, 넥타이를 이제 메고 일하게 되는 어떤 게 됐었고, 제가 그 뒤로도 많이 그 철물점이나 공구 매장 하시는 분들 많이 뵙고 인사도 드리고 가보기도 하면은 넥타이 매신 분은 거의 없어요. <laughs> 예. 그래서 저한테 넥타이 매는 걸 신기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때마다 제가 말씀을 이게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생각해 보니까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왜 넥타이를 메고 영상을 찍을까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한번 찍어 봤습니다. 어, 오늘도 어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얘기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